자, 팔백육십이 번입니다. 연립부등식 해가 다음 또는 다음이 되도록 하는 상수 a, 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지금 a, b를 모르기 때문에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. 그죠? 그러니까 해의 범위를 직접 구할 수가 없어요. 자, 지금 얘는 오른쪽이니까 사이, 그러니까 누구랑 누구 사이 이런 식이 될 테고, 자, 얘는 또는입니다. 그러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눠지겠죠. 그러면 얘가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되면 이 부분이 공통이 생겨요. 두 군데가 생기죠. 그게 이제 얘랑 얘랑 얘기죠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, 얘가 영, 얘가 이, 얘가 삼이 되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요거랑 요게 요 식의 두 근으로 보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이제 근을 알고 최고차항 계수 아니까 식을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작다. a가 삼이 되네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식도 얘랑 얘가 근이잖아요. 그러면 영이 있으니까 x, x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났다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. 그러니까 상수항이 없으니까 b는 영입니다. 따라서 둘을 더한 값은 삼이 최종적인 답이 되죠.